반갑습니다. 창원시 환경도시국장 이정근입니다. 성산구 조정대상지역 및 의창구 투기과열지구 해제 요청을 요구한 시민청원에 대해 육백십이 명이 동의해 주셨습니다. 창원시 주택정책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본 청원에 대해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년 코로나십구 세계적 대유행이라는 전대미문의 사회적 재난으로 정부에서는 이를 극복하기 위해 기준금리 인하, 재난지원금 지급 등 모든 수단을 동원해 경기를 부양한 사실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시중에 통화량이 급격히 증가해 구월 기준 약 삼천오백십이조 원에 이르고 있으며, 풍부한 유동성으로 자산가격, 특히 아파트 가격이 급격히 상승하는 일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상이 우리 시에서도 나타났고, 의창구와 성산구의 신축 아파트 및 재건축 대상 아파트를 중심으로 급격한 가격 상승이 일어나 국토교통부에서 작년 십이월 십팔일 기준으로 의창구는 투기과열지구로, 성산구는 조정대상지역으로 지정하였습니다. 현재 의창구와 성산구의 아파트 매매 가격 지수는 칠월부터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으며, 일부 아파트에서는 지속적으로 최고가 거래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국토교통부의 주거정책심의위원회에서는 의창구 투기과열지구와 성산구 조정대상지역에 대한 전지역 해제는 사실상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십일월부터 내년 상반기까지 의창구와 성산구의 칠천육백삼십일 세대에 달하는 분양을 실시해 실수요자의 주택 수요를 충족하게 되면 현재의 가격 상승도 안정을 찾아갈 것으로 생각하며, 아파트 가격이 안정세에 접어들면 의창구 및 성산구 규제지역 전지역 해제 건의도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시에서는 십이월 국토교통부를 방문해 현재까지 지속적으로 해제를 건의하고 있는 북면 강계지구, 무동지구, 아파트 가격 상승과 관계없는 단독주택지, 그리고 아파트 가격 상승이 미미한 지역을 재차 요청할 계획임을 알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